2020 신한은행 SOL KBO리그 LG 트윈스와 SK 와이번스 두 팀 간의 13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강성철입니다. 오늘 장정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1번 타자 홍창기, 2번 타자 정근으로 테이블 세터를 꾸렸습니다. 클린업 트리오 3번 라모스, 4번 김현수, 정찬헌 선발 투수입니다. 11경기 5승 3패, 66과 3분의 1이닝. 1번 타자 최지훈, 2번 타자 고종욱입니다. 클린업에 3번 최정, 4번 채태인, 5번 로맥. 백승건 선발 투수인데요. 7경기 그 가운데 5번의 선발 1이닝 3.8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1번 타자 최지훈의 타구가 센터 쪽에 빠지면서 안타가 됐습니다.
그런 궤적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예.
네.
자, 1루자 뛰었고요. 2루 잡아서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자, 스타트를 끊었던 최지훈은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풀카운트에서 결국 볼넷입니다. 20타점에 5개의 홈런. 좌중간 쪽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 찍고 홈까지 들어옵니다. 로맥의 적시타로 오늘 경기는 SK가 점수를 먼저 뽑았습니다. 1대0. 타석의 한동민 풀카운트, 결국 볼넷 골라냈습니다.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가는 적시타. 3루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최양의 적시타로 스코어는 2볼 1스트라이크. 우측입니다.
어우, 커요.
오른쪽 타구 어디까지 경기장을 떠납니다. 박용택의 솔로 홈런. 따라붙는 LG 트윈스. 박용택의 개인 통산 2484번째 안타는 솔로.
최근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센터 쪽 안타입니다. 오늘 첫 타석의 안타 오지환. 7월 18일 빠진 이후로 자 1루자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자, 결국 볼넷. 바깥쪽에 낮은 코스. 결국 볼넷입니다. 주자는 만루로 바뀝니다. 한 점 뒤져 있는 LG 트윈스. 3구째 맞았습니다. 결국 hit by pitch볼로 밀어내면서 한 점, 이제 점수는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두 번째 투수로 정영일 투수가 올라오게 됐습니다.
움직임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올해 그만큼 좀 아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내야를 빠져나가면서 3루 주자 불러드립니다. 2루 주자까지 홈으로 옵니다. 두 명의 주자 유강남이 불러드립니다. 2타점 적시타. 점수는 4대2. 이번 이닝에 LG 트윈스는 역전에.
어떤 빠른 템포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정찬헌 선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좀
네. 자, 로맥이 초구를 때려서 중견수 쪽에 안타를 만들어냈는데요. 풀카운트, 결국 볼넷.
8월 경기만 지표를 좀 찾아봐도 8월에
볼 옆으로 튀었어요. 자, 2루 주자는 3루까지 갔습니다. 풀카운트입니다.
투수 앞쪽으로 굴러갔어요. 정찬헌 잡아서 1루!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타석에는 8번 타자 이재원입니다. 초구 공략 이번에도 높게 떴어요. 중견수 잡았습니다. 3루자 태그업합니다. 홈까지 옵니다. 홈에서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이렇게 들어오면서 스코어 이제 4대3으로 한 점 더 추격하는 SK입니다. 유격수 쪽 백핸드 잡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2루 주자가 홈까지 들어옵니다. 김성현의 적시타로 점수는 다시 4대4. 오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3회.
아, 제가 볼 때는 뭐 70% 이상, 80% 이상 아마 팀 생각이 더 많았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예. 오지환의 타구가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 2루까지 갑니다. 오지환 2루까지. 정영일이 내려갔고요. 이제 세 번째 투수로 김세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스트레스를 어떻게 <laughs> 해소해서 지금까지 왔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결국 볼넷입니다. 초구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투수 정면. 한 번 저글링 그리고 김세현이 1루 볼 빠졌어요.
어! 아,
자, 그 사이에 3루 그리고 2루 주자, 2루 주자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오지환만 홈까지 들어오면서 다시 LG 트윈스가 한 점 앞서 나갑니다. 5대4입니다.
어!
우중간 쪽으로 높게 뜹니다. 타구는 어디까지? 경기장을 떠납니다. 트윈스 창단 30주년 LG 트윈스에도 이제 30개의 홈런을 때리는 외국인 타자가 탄생했습니다. 트윈스의 라모스. 이제 LG 트윈스 선발 투수 정찬헌이 내려갔고 두 번째 투수 송은범이 올라왔습니다. 카운트는 풀 카운트. 바깥쪽 코스 빠지면서 올라오자마자 김성현을 상대로는 볼넷입니다. 투수 잡았어요. 2루 베이스 먼저 갑니다. 1루까지 병살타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예. 그리고 고정욱의 타구는 중견수가 잡으면서 세 타자로 이닝을. 염경엽 감독은 오늘 이제 5명의 투수를 현 타자는 최정입니다. 2-2 스윙. 최정은 삼진. 2번, 3번, 4번에서의 안타가 없습니다. 결국 채태인은 스트레이트 볼넷. 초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자, 1루 주자 오태곤 2루 찍고 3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3안타 경기 로맥. 바뀐 투수는 LG 트윈스 최성훈 투수입니다. 한동민의 타구가 우익수 앞에 떨어지면서 3루 주자 홈까지 옵니다. SK 와이번스 따라갑니다. 점수 8대5. 한동민의 적시타. 이제 석점 차입니다.
또 최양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놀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예. 자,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1루 쪽 느리게 굴러갔고요. 라모스가 1루 베이스를 찍습니다. 주자는 3루 2루로 한 베이스씩 이동했습니다. 이재원 타자와의 승부였는데 여기서 이제 투수 정우영 투수를 올리는 과정이었었고 지금 이재원 SK 타자는 지금 1루에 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정우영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42경기 3승 2패 12홀드 5세이브 만루 상황에서 올라왔습니다. 자, 김성현이 초구를 때렸는데 3루 쪽 놓쳤어요. 아직 지금 파울, 네, 그대로 1루에서 아웃되면서 이닝 종료됐습니다.
지금 콜을 안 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주심은 확실하게 파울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자, 그대로 지금 아웃 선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심판들이 합의를 했고요. 아웃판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원바운드로 펜스를 넘어갔습니다. 인정 2루타 2루까지 갑니다. 임현수에게 지금 자동 고의사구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이태양 투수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SK 와이번스 여섯 번째 투수고요.
정말 SK의 마운드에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왼쪽입니다. 타구는
커요.
경기장을 떠납니다. 양석환의 복귀 후 첫 홈런, 3런 홈런입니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는 홈런으로 추가 점수를 계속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제 11. 이제 SK 마운드는 오늘 경기 7번째 투수 김조원 투수가 올라왔고요.
정말 뭐 7, 8월 팀 홈런 1위 팀다운 그런 모습을 오늘
네. 자, 이 김조원 선수가 올라와서 박용택과의 승부였는데 볼넷 허용했습니다. 1-2. 볼 빠졌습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어,
필요한 선수들이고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볼 떨어뜨렸어요.
어,
자, 세이프 됩니다. 오지환의 타구는 1, 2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오지환의 적시타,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들어갑니다. 점수는 12대 5.
아,
좀 일방적으로 좀 LG 쪽으로 기우는 상황인데 마지막 마무리 좀 분위기까지도 좀 어떻게든 잘 끌어올려야 되는 SK 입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원아웃의 만루입니다. 초구 타격 왼쪽 높게 뜬 타구입니다. 좌익수 고정욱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자, 신민재가 빠르게 홈까지 들어오면서 김용의의 외야 쪽 희생플라이 타점, 스코어는 13. LG 트윈스는 오늘 경기 이제 최동환 투수 다섯 번째 투수를 올렸습니다. 박재우로 교체가 있습니다.
굉장히 좀 힘든 그런 경기 내용을 보여줬었고
네.
끌 수 있는 그런 장타가 터지자라는 생각은 충분히 드는데
예, 로맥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타선의 지원을 톡톡히 받았습니다. 예.
네, 1루 쪽입니다. 몸으로 막아놓고 투수에게 전달, 베이스 커버 들어가면서 3아웃. 자, 경기 끝이 났습니다. 최종 점수는 13대 5 LG 트윈스의 승리. 오늘 두 팀 간의 13차전 경기 그리고 염경엽 감독의 복귀전이었습니다만 LG 트윈스가 승리를 챙겨갔습니다.